네, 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바위솔. 오늘은 이렇게 용설이네 바위솔 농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용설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용설입니다. 네.
저는 누구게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물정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제가요, 이 컵에다가 같이 이렇게 연출하는 사진을 한번 꼭 한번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참 잘하.
한국 바위솔 협회 협회장님과 제가 이렇게 마주 서 있는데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네.
한국바위솔협회 용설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음.
네.
바위솔 이렇게 홍보하시느라고 굉장히 바쁘신데요.
네.
제가 또 이렇게 시간을 내달라 그래가지고, 아유, 근데 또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네, 예, 예.
예. 여기 석부작 풍경을 이렇게 무료 수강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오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일만 하는 무술이라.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어떻게 왔는데, 요런 거 지금, 음, 만드시면 어떻게, 요 정도 되면은 며칠 정도 걸리나요?
요 정도 되면은 아침 일찍 오면 하루 만에 끝날 수 있고요.
만들면? 우와, 대박인데요?
예, 하루 만에 못 끝나면 이틀 정도면은 완벽하게 됩니다.
음, 음, 무료 수강이죠?
네, 무료 수강이고요.
예,
이렇게, 어, 광주에서 박수정 님이 다섯 번째 작품으로, 예, 일월 삼일 날 만든 거죠.
예. 와, 음, 멋있다.
예.
음, 음, 예.
<laughs> 일 미터 조금 넘는 거고요. 예, 황우석 무게는 한 삼십오에서 사십 킬로그램 정도 들어갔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럼 이거, 이 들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무거운데요.
예.
무게는 한 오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 예, 성인 둘이서 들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자들은 감히. 그런데 만드시면 또 용설님이 또 실어다 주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laughs> 예.
무거운 거는 뭐, 예.
자, 이렇게, 예, 일 미터 정도 되는 대작도 있지만요. 이렇게 여성분들, 예, 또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런 것도 있어요. 예. 용설님은 가볍게 드시는데.
엎, 엎으려 그러는 거야?
<laughs> 예.
엄청 무거운데?
예.
<laughs> 가벼워요?
아, 이렇게
아, 요렇게
어, 진짜.
엎어도, 예,
가벼워요.
예.
까딱 없다는 거예요.
안 쏟아진다는 거죠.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요런 거는 또, 예, 회원님들, 여러분들 또 만들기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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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건 제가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입고 있네.
<laughs>
<laughs> 공주 드레스죠.
예, 예, 예.
예.
웰리엄 바위솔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밑에는 돌판을 이용해서 드레스가 이렇게 늘어진 것 마냥 연출을 한 거고요.
예. 음. 음.
요것도 여주에 사는 김남성 회원님께서, 예, 만들어 놓고 간 거예요.
음. 아, 근데 우와.
요것도 김남성 회원님 거. 예, 이렇게. 이런 작품은 간단하게.
김남성 회원님, 제가 작품 많이 구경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음. 이야. 이렇게 다 회원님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보관하셨다가 봄에 또 편안하실 때 들고 가시면 된다고 하네요. 이 키핑장 같은 <laughs> 그런 것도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예.
예, 바위솔 키핑장은 처음이실 겁니다.
정양숙 지부장님 반갑습니다. 용설네 왔습니다. 언니 작품을 봤는데요. 야, 저기 새가 있잖아요. 강도 흐르고 세상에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오.
다음에 저한테 선물 하나 해주세요.
<laughs> 작품 구경 잘했습니다. 쌍폭포.
네, 황호석으로 만든 군경인데요.
<laughs> 예.
예, 요것도 회원님 작품이에요.
예.
얼마 전에 만든 거고요.
와, 엄청나게 큽니다.
예.
이것도 한 일 미터 넘는 것 같아요.
예, 요거는 한 삼 일 정도 걸렸습니다.
이야, 삼 일이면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만드는데. 예, 맞습니다.
아, 용설님한테서 배우시면 요거 삼 일 만에 가능하시답니다.
네.
여기 근처나 아니면 겨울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편할 때 와서 배우면 삼 일 만에 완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음.
여기도 지금 하나 있는데요. 요거는 용설님 작품이시랍니다. 이렇게. 이야, 용설님은, 용설님은 이거 물?
혜운이 더 잘 만드신 것 같은데. 여기는 물 하나, 물줄기 하나, 저기 혜운님은 두 개.
아, 용설님은 왜 폭포야? <laughs> 그러면 폭포가 한 개고요. 예, 회원님 거는 쌍폭포고, 요 용설님은 하루 만에 만드셨을 것 같아.
응.
요요.
얼마 걸렸어요?
네, 하루 만에 만들었어요.
그렇죠.
예.
전문가니까, 재주꾼이시니까 요런 건 뭐 뚝딱 하시죠.
음.
야, 이거는 한 삼 미터, 삼 미터 가까이 되는 그런 작품이에요. 바닥에다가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요렇게 지금 찾길, 이걸 뭐라, 북유럽 정원이라 그래야 되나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야, 기차가 지나갑니다. 곧 도착할 것 같아요. 여기 앞으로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기차가 왔어요. 대박. 와, 이런 거 처음 보셨죠? 이런 거 용설님이, 예, 금방 뚝딱 가르쳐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 오시면 요런 거 구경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저희는, 예, 항아리를 잘라서 굽는데, 여기는 또 용설님이 직접 요렇게 깎으신 거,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있게, <laughs> 예, 요렇게 깎으셨네요. 정말 재주꾼이신 것 같아요. 예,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큰, 예, 바위솔 농원인데요. 실내에 이렇게, 예, 물줄기가 끝까지 해서, 그, 제가 알기로는 사십 미터 정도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끝까지 걸어가기도 굉장히, 예, <laughs> 조금 벅찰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요 실내에서 건너갈 수 있게끔 다리도 놓아놨어요. 이렇게. 이야, <laughs> 멋지네요. 이렇게 오리도 한 마리 있고요. 야, 여기, 여기 주인님 신발이라고 <laughs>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요 신발도 이렇게 그대로 있고요. 통인형, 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음, 또 재주가 많으신 분이잖아요. 손재주가 다재다능하신 분이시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연출도 되어 있는데, 속에 이렇게, 예, 물고기 아가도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렇게 하우스 바닥에도 이렇게 풍경처럼 만들었는데요. 예, 너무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이런 걸 여러분들도 정원에 이렇게, 어, 보시고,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야, 저를 반기듯이 웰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요. 너무 멋있어서, 예, 눈에, 한눈에 또 제가 또 반했던 그런 작품인데, 여기 속에 동굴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죠? 네, 이쪽은 작품 전시해 놓은 곳인데요. 이렇게 액자로 만들어진, 예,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강아지가 그네 타고 있는 모습, 여기, 아, 바위솔들이 이렇게 그대로, 음, 풍경을 또 석부작 풍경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물표현까지 다 그대로 이런 걸 지금 바위솔 협회 회장님 용설님께서 다 이렇게 석부작 강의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예, 용설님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또 만들어진, 예, 찾길도 있고요. 이렇게 또 멋지게 엄청난 큰 작품이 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 용설님한테 배우면 금방 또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예, 작품이에요. 예, 석판에다가 이렇게 또 계속, 예, 화산석에서 이렇게 연출을 했는데요. 이렇게 또 집에 남는 컵 같은 걸로 이렇게 또 연출을 하니까 이제 바위솔이 쏟아지는 느낌, 이런 식으로 또 연출이 되어 있네요. 바위 위에 이렇게 또 있는 바위솔이 살면서 밑에는 물이 이렇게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용설님 댁에서는 이 바위솔 석부작 무료 수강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또, 예, 고객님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굳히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렇게 수증기가 뿜뿜뿜뿜 이렇게 나오듯이, 야, 이거는 진짜 실제 살아있는 협곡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멋있죠? 개목도 이렇게, 와, 멋지네요. 그죠? 이렇게 요런 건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잖아요. 요런 거 보셨다가, 어, 한 번씩 따라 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작품들이죠. 협곡이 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 우와, 여기는 또, 어, 칼라까지 나오네요. 색감이 또, 어, 바뀌면서, 오, 멋지다. <laughs> 할아버지가 낚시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위에 눈양으로 연출을 한 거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바위솔로 연출을 하셔도 되고요. 음, 이끼로 마감을 하시면 또 이끼가 자연적으로 또 퍼져서 또 자라나고 그렇게 하거든요. 음.
아, 이거 화산석 화분의 연정인 것 같아요. 엄청나게 굳어진 아이인데 이렇게 속에서 또 자구를 또 배출하고 있는데, 어, 목대 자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반에다가 또 석부작 금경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속에 물줄기 분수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물이 흐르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 어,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할아버지가 낚시하고 있는 모습을 연출했고요. 여기 앞에다가, 예, 물이 튀니까 요렇게 또, 예, 예, 수생식물들 요렇게 또 하니까 요 자체도 또 작품이네요. 그죠? 물이 한쪽으로 요렇게 흐르게끔 또 할 수 있는 그런, 어, 작품도 있는데요. 이렇게, 예, 풍경을 양쪽으로 만들어서 다리를 놓고, 예, 말이 걸어가는 모습 요렇게 연출했고요. 여기는 말이 물을 먹고 있는 요런 거, 요런 거, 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는 무궁무진한 거니까요. 예, 여러분들 아이디어로도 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산수분경에 또 양 한 마리가 또 앉아서 쉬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연출을 안 했는데도 멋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바위솔, 예, 석부작 풍경의 매력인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바위솔은 안 보이는데, 예, 이렇게 누운 양이랑 이끼를 이렇게 해서 여기 이끼 위에다가, 예, 바위솔을 이렇게 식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죠. 오늘 안에 이 모든 작품들을 제가 다 찍을지, 예, 의문이 가는데요. 엄청납니다. 이렇게 또, 어, 요런 항아리를 또 가운데 두고 이렇게, 예, 요런 연출도 가능하네요. 타원형 수반이네요. 엄청 큰 수반이거든요. 이게, 이게 전체 이 길이가 한 일 미터 가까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개목에다가 이렇게 또 물 흐름해서 했는데, 양지이끼만이 아니고 이렇게 또 다른 이게, 예, 깃털이끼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잘 모르겠는데요. 예, 깃털이끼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런 아이도 괜찮네요. 그죠? 이렇게 물이 흐르니까 뭔가가 또 공기정한 느낌도 나고, 이건 목부작이네요. 목부작 대작인데요. 와, 멋있다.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다 못 다 보시는 거 제가 온 김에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는 싶은데 이게 <laughs> 작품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 찍어 볼 수 있을런지는 좀 의문이네요. 이런 식으로 해도, 예, 멋있죠.
용설바위솔 하면 또 유명한 컵폭포죠. 컵폭포. 컵폭포가 이렇게 물이 계속 자연적으로 잘 흐르고 있죠. 음. 물소리만 들어도 뭔가가 또, 음, 완연한 봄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컵 쪽으로 이렇게, 예, 올라가서 사진 찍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요런 뒷부분이죠. 바위솔을 이렇게 식재를 하시면서, 음, 바위솔 뿐만이 아니고요. 이렇게 또 다른, 음, 음, 목단, 목단은 지금 이제 겨울잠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모습인데, 목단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예, 다른 아이들과 야생화도 연출 같이 하시면, 예, 운치가 더 많이 난답니다. 이렇게. 자, 바위솔에 야생화랑 같이 어우러진 모습이고요. 이렇게 눈양도, 예, 누운양이라 그래서 이렇게 바닥으로 기게끔 이렇게, 예, 연출을 하셔도 되고요. 음, 이렇게 사철나무도 있네요. 이렇게 또 통나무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포인트를, 음, 재주가 많으신 분이라 그런지, 예, 아이디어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풍경을 만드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물이 흐르면 뭔가가, 예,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렇게 물소리만 들어도 <laughs> 뭔가가 좀 이렇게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여기다가 또 조명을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laughs> 예, 다리에는, 어, 소인가요? 예, 소인 것 같아요. 소가 느리느리 걸어가고 있는 것 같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할아버지가, 예, 낚시를 하고 있고, 정말 멋지죠. 아, 요렇게 지금, 예, 풍경을 또 만들어서 있는데 찾길도 만들어져 있어요. 찾길을 만들어서 옆에 요렇게 또 작은 풍경 쪽으로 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예, 바위솔 심는데 야외에만 자꾸 심는다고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예, 베란다 부분에 굉장히 찬 부분 있죠? 예, 굉장히 시원한 부분 쪽에서 이렇게 큰 수반으로, 엄청난 큰 수반이잖아요. 요런 수반에다가 이렇게 만들면 또 보는 재미도 있고 이야기가 있는 그런 어떤 풍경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달이 떠 있는, 예, 이렇게 작품인데요. 이렇게, 음, 바위솔 이렇게 하면서 요 나무가 제가 알기로는 포도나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포도나무가 잘 안 썩고 단단하고, 예, 굉장히 좋다고 해서 이런 연출 많이 하시거든요. 예, 이렇게 새 둥지도 만들어져 있고요. 이 작품은 얼마나 오래된 건지 세상에 목대가 어마무시합니다. 제 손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이구야 세상에 저보다도 나이가 더 많을 듯한 그런, 예, 포트레도 아이, 예, 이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이구 세상에, 음, 예, 바위솔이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산다는 거죠.
요건 돌가루 화분인 것 같아요. 음, 저도 처음 보는 돌가루 화분인데 돌가루 화분을 이렇게 만들어서 나온 것 같은데요. 이런 모습은 저도 지금 처음 보는데 저희 돌가루 분경 보다는 또 좀 더 동굴적 같은 느낌, 이렇게, 예, 요런 느낌도 괜찮네요. 그죠? 뚫린 액자에다가 이렇게 심어도, 예, 햇빛도 양쪽에서 받아서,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석부작, 목부작 합작인 작품이네요. 여기. 예, 제목이 이렇게나 나이 같은 부분이, 예, 한눈에 들어오죠. 예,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예, 하우스 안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아이들이 꽃도 다 피워줬어요. 이렇게 <laughs> 밑에는 또 바위솔이, 음, 하우스 안에는 그래도 아이들이 얼굴이 그대로 이렇게 많이 살아있죠. 여기는, 예, 인형으로 이렇게 양도 있고요, 오리도 있고요, 강아지도 있고요. 물가 옆에다가 항아리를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서, 예, 제라늄인가요? 제라늄을 각기 심었는데 항아리에 제라늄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여러분들 요런 거 만들어 보고 싶잖아요. 근데 감이 엄두가 안 나시죠? 예, 여기 용설바위솔에서, 예, 석부작 무료 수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용설님한테 문의하셔서, 예, 강의 받으시면 요런 거 하루 만에 뚝딱 할 수 있답니다. 요즘 용설님께서 이렇게, 어, 테라리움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저도 많이 따라해 봤었는데요. 음, 재주가 다재다능하셔가지고 요런 것도 뚝딱뚝딱, 예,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 길쭉한 요 유리병이거든요. 음, 사각 요런 데에다가 또 만들어 놓으니까 운치도 있고, 예, 실내에 두면 이게 또 공기정화 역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요런 거 많이 배우시는데 용설님이 가르쳐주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테라리움의 바위솔이 웬 말이냐 이런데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어, 연출해 놓으셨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예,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용설님이 직접 다 수강을 하고 계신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런 거, 예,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모습도 간단하면서 또 아기자기한 그런, 예, 느낌의, 예, 모습이고요. 이런 유리잔에다가 이렇게 연출해서, 예, 분무를 해주시면은 실내 공기 정화에 굉장히 효과가 많다고 합니다. 와, 이건 제가 찍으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판매 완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칼라돌로 이렇게 형형색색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와, 굉장히 이쁘죠? 이거를 예, 그린 게 아니고요. 색깔 칼라 스톤, 칼라 돌을 갖다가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속에다 넣으면서 있는데 이런 거 이 용설님한테 <laughs> 문의하세요. <laughs> 이렇게 황금세덤 안에 이야 멋지다, 그죠? 하우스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보면 이렇게 예, 소품샵이 이렇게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야, 없는 게 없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작은 양들부터 뭐 토 인형, 뭐 이야기가 많은 개구리, 할아버지, 예, 분수대 작업하거나 석부작 이렇게 분경하실 때, 예, 보면 할아버지 이런 아이들도 다 있고요. 음, 우와, <laughs> 저런 배 모형도 있네요. 자, 요렇게 또 소품들도 여기서, 예, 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음, 요런 거 또 직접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독특한 부엉이죠? 음, 부엉이가 굉장히 독특해가지고요. <laughs> 이렇게 <laughs> 이뻐라. 예, 웰컴하고, 예, 이렇게도 있고요. 예, 토끼, 예, 토끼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 반대편 쪽에는 바위솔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 집이랑 다르게 여기는 하우스가 시설이 좀 잘 돼 있다 보니까 난방은 하지 않지만 이렇게 살짝 밤에 보온 덮개로 보온이 살짝 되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들이 다 사라져 있습니다. 살아서. 예, 저희 집하고는 전혀 다르죠. 예, 이렇게 살아 있는데요. 요거 지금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야, 손톱 이쁜, 예, 윌리엄도 있고요. 이렇게 얼굴 대빵만한 잉글랜드 칼카레움 이렇게 있습니다. 얼굴 굉장히 크죠. 예, 요런 아이, 능유 색감 환상적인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있습니다. 지금은, 예, 물건이 많이 이제 빠진 상태지만 저희가 또 봄 시즌, 예, 이월 말쯤 정도부터는 또 이제 다 시작을 하잖아요. 예, 용설님께서는 지금도 이렇게 푸릇푸릇한 아이들, 예, 판매하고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뭐 따뜻하든 안 따뜻하든, 예, 겨울이 되면 요 진주 바위솔, 자생용 바위솔들은 요렇게, 예, 잠자러 들어가 있죠. 여기도 하우스 채광이 굉장히 잘 되는지 이렇게 또 빛감들이 지금도 이렇게 다 나와져 있습니다. 베이비스타 요렇게 빛감 굉장히 화려한 거 아시죠? 예, 요렇게 이게 푸르딩딩해서 이렇게 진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여기는 지금 현재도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기린초나 이 세덤 종류, 음, 여기 지금 알붐이죠, 알붐. 요런 아이들도, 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런 거 지금, 어, 안에 있으니까 그대로 이 얼굴 그대로 사라져 있죠.
자, 여기 또 양지이끼, 예, 작품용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요 양지이끼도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오늘 이렇게, 예, 한국 바위솔협회 협회장님하고 저희가 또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이 돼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바위솔 홍보에, 예, 굉장히, 예, 열심히 노력 중이신, 어, 한국 바위솔협회 용설 회장님한테, 예, 감사 인사드리고요. 예, 바위솔 석부작이나, 예, 테라리움도 요즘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런 거 무료 수강하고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 필요하시면은 용설 바위솔로 문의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어, 우물정 진주바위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예. 예.
예, 많은 사랑, 예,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에너지 받아서
예.
네.
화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풍경이 필요하시면 용설 바위솔로 오세요.
예, 용설이로 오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용설이가 이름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제가 함부로 못 불렀는데 두 손, 그게 두 손지 나중에 알았어요. <laughs>
용설리예요, 동네가.
아니, <laughs> 예, 다 용설인 줄 알고 이름이.
그러니까 성함이 용설인 줄 알았어.
어, 그렇지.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아니, 저녁, 저녁 드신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